눈물흘림증, 유루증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노화로 인한 비문증. 눈물증을 냉루, 열루로 비유해서 열류는 염증, 결막염, 안검염, 누낭염, 염증으로 인해서 눈물구멍이 여기가 붓고 맥히고 하게 되면 뜨거운 눈물이 흐르는 것을 열류, 염증을 치료하면 많이 좋아지고, 냉루는 기능이 약해져서, 특히 노화로 인해서 기능이 약해져서 그런 경우, 나이가 먹으면 젊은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운동입니다. 운동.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퇴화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나이가 먹어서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퇴화가 되고 근력이 더 떨어지면서 근육이 약해지니까 허리가 굽게 되고 협착이 이루어지고 근육이 자꾸 이렇게 위축되는 증상, 좁아지는 증상. 키가 컸던 사람이 170, 180이었던 사람, 180이었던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등도 굽고 또 뼈와 뼈 사이에 물기가 마르면서 작아집니다. 180이었는데 175네. 갈수록 적어집니다. 탄력이 떨어져서 추간판 사이에 물기도 마르니까 협착 자꾸 좁아지게 되고 눈물도 적게 나오고 적어지게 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게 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혈액의 70%인 물이 공급이 되면서 몸이 그 부위가 촉촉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 깜빡하는 눈 깜빡깜빡 운동, 내 의도적으로 눈을 깜빡깜빡하는 운동과 한 번씩 하품을 하게 되면 눈물을 짜냅니다. 하품을 하는 운동, 그 다음에 마음 운동이 있습니다. 마음 운동은 눈의 눈꼬리와 입꼬리, 그 다음에 이 관골근과 아래 관골근, 아래 입술 근육을 위로 리프팅하면서 활짝 웃는 표정을 짓게 되면, 우리가 웃게 되면 눈물샘이 짜지면서 눈물이 더 이렇게 흡수가 잘 됩니다. 우리 모든 조직과 구멍은 스트레스 받고 긴장하고 힘이 없으면 수축이 됩니다. 활짝 웃어서 근육에 힘이 생기게 하고, 활짝 웃게 되면 안에서 머리에서 엔돌핀, 세로토닌, 옥시토신, 행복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눈도 초롱초롱해지고 눈도 맑아지고 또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그래서 안구 건조로 인해서 눈이 뻑뻑하고 이물감 있는 경우에 활짝 웃게 되면 눈이 초롱초롱하면서 눈이 수분기가 고이면서 안구 건조형 눈물 흘림증, 또 노화로 인한 눈물 흘림증, 또 눈만 바짝 바짝 마르는 게 입도 바짝바짝 마릅니다. 연세가 들면 수분기가 부족하니까 그래서 사탕을 갖고 다닙니다. 그럴 때 활짝 활짝 웃게 되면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면서 혈액순환이 혀와 눈과 머리에 잘 되면서 치매나 건망증에도 좋고 눈도 맑아지게 되고 입도 바짝바짝 마르던 입이 사탕을 먹지 않아도 촉촉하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